두 번째 얘기 그냥 바로 그냥 찍을게요. 음, 뭐 토요일이고 수업도 없고 널널하다 보니 이제 영상 찍을 소재가 생겨서 <laughs> 아주 기분이 좋다고 해야 될지 기분이 더럽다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좋은 일로는 잘 영상을 안 찍잖아요. 그러니까 더러운 일이 있으니까 영상을 찍는 거겠죠. 어, 똥을 거하게 싸시고, 그쵸? 일본과의 문제가 격화가 되니까, 외교 문제 격화되니까 트럼프한테 문새끼가 읍소를 했죠. 읍소장 날렸죠. 중재해달라고. 트럼프가 그리고 그걸 뿌렸죠. 문재인이 먼저, 그러니까 문새끼가 먼저 요청을 했다. 근데 아베 쪽에서는 아직 요청이 안 들어왔다. <laughs> 진짜. 똥을 싸고 읍소를 한 건지, 그쵸? 사후 처리를 하려고 감당이 안 되시니까. 아니면 그 똥 자체가 계획이 됐던 건지 이젠 좀 헷갈립니다. 음, 지금 꼬라지를 보면 계획된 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문새끼 머리에서 나온 건 아닐 테고 그 기획하는 놈들 머릿속에서 나온 거겠지만, 여튼 음, 국격 참 아름답죠. 음. 스쿨미투 해결 못해서 유엔에 가서 읍소를 하질 않나. 지가 쌓아놓고서 해결 못해서 미국한테 중재해달라고 하지 않나. 그런 애가 우리나라의 수반으로 앉아있는 거죠. 그런 새끼를 우리 국민들이 뽑으셨고, 음. 점점 <laughs> 되게 재밌지 않습니까? 나라가 똥이 돼가고 있는 게 다 느껴지는데 그 온라인상에서의 그 문벌레들만 세상에 이런 성군이 없듯이 막 찬양질하고, 그죠? 음, 뭐 세종, 디제이 뭐 이런 사람들보다, 그리고 뭐 노무현까지 언급하면서 가장 위대한 어? 대통령이라는 개소리도 봤거든요. 아, 뇌가 없는 거겠죠, 걔는. 어쨌든 간에 음, 세상에 다시 없을 국격을 여지없이 보여주시고 계시는 오늘의 문새끼였습니다. 음.
참 재밌는 세상입니다. 그런 게 어, 사람들의 투표로 국민의 가장 큰 윗대가리가 돼 있다는 게 쪽팔리죠. 아마 우리는 나중에 우리나라가 존속을 한다면 백 년 후에 가장 음, 무능하고 병신 같았던 국민으로 아마 역사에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 모두가요. 조선시대 땐 투표권이 없었잖아요. 백성들이 뽑은 게 아니었으니까 왕을. 근데 우리는 우리 손으로 그런 병신 같은 새끼를 뽑았죠. 음. 그러니까 가장 병신 같은 국민으로, 국민이었던 역사로 정말 한 줄 역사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